이 우리 지금 요리한다는 마르살라가 그 술 마르살라 말하는 거 맞잖아요.
네. 그쵸. 이탈리아 시칠리아 쪽에서 유명한 와인이고요. 그러니까 화이트 와인에다가 포도 원액을 넣어서 주정한 거죠, 사실은. 그래서 보통 디저트에 많이 사용하는 와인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마르살라 와인이 들어간 치킨을 시작할 건데요. 여기 마르살라 와인이 있어요. 일단 놓을 거고. 저 일단은 먼저 해야 될 게 이 가슴살을요, butterfly를 해야 돼요. Butterfly 뭔지 아시죠?
저번에 밀라네즈 할 때 양쪽으로
네, 저는 양 날개를 이렇게 나비처럼 핀다는 뜻이거든요. 거의 이 중심으로 해서 이쪽으로, 네, 살짝 벌려놓고 더 크게 이쪽으로 해서 넓히면 됩니다.
가운데로
그래서 하나 완성이 되고, 이렇게 펼쳐서요, 소금을 추가를 할 거예요. 충분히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소금, 후추에다가 밀가루를 묻혀버리면은 안에 이제 간을 할 수가 없거든요.
충분히.
안에는. 그 다음에 여기 셰프님 마무리 해주시겠어요?
어떻게 해요?
타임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네.
마무리 하시고 계시는 분이세요?
<laughs> 나머지 야채를 좀 넣어주시면 돼요. 뭐 양배추 먼저 넣을게요.
다요?
저 양배추만.
양배추 넣죠? 양배추를 이제 중간 정도에 딱, 중간이 아니라 거의 끝났을 때 넣는구나.
네. 그렇죠. 네. 왜냐면 양배추가 사실 저는 완전히 다 익히는 것보다 식감이 좀 살아있는 걸 좋아해요.
네. 그 닭고기는 다시 쌈 언제 넣는다고 그랬어요?
지금 넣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네.
넣고 나서 바로 건져내야 되죠.
예, 거의 익으면은, 네, 익으면 이거를 제가 넣을까요, 여기?
익으면? 아, 제가 넣을게요.
네.
음식 하시면서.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살짝 제가 레이먼 셰프님 거 딱 준비해 놨거든요.
아우, 내 거?
이게 안심 부위, 아까 oyster 살.
근데 이거 왜 내 거지?
<laughs> 그 다음에 밀가루.
사람이 참 따뜻하네. 아, 오늘 이거 공동작업 같지가 않고 이거 내가 하는 것 같아. 한 게 너무 많아.
밀가루를 지금 묻히는 이유는요, 치킨 가슴살에 막을 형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수분을 가지고 갈 수 있게. 왜냐면 우리 닭가슴살 하면은 조리를 해버리면 제일 나쁜 게 퍽퍽하다.
벅벅하다.
그 다음에 팬에다가 올리브오일을 두르시고요. 전에 셰프님이 버섯 냉장고에 있거든요.
네.
그거를 그냥 쓸어주세요, 다.
어떤 버섯이요?
그러니까 다 주세요, 다.
있는 거 아무거나?
네. 예, 버섯을 레이먼 셰프님이 자르는 동안 저는 이제 이 가슴살을 살짝 구울게요.
아, 살짝 구워주려고?
네.
버섯은 어떻게 해요?
네.
그냥 찢어요? 아니면은 통째로?
그냥 저 통째로요. 예.
그냥 하나하나 크게만 찢으면 되죠.
예.
찢어놓고 양은 얼마나 잡을까요?
양은요? 그냥 거기 있는 거 반 정도만 넣어도 될 거예요. 왜냐면 제가 해보니까 항상 숨이 죽어가지고 솔직히 양이 얼마 안 되더라고요.
네. 아,
네, 이제 뒤집어 주셔서요.
네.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다 익히기보다는요, 보시면 아직 보이시죠? 이 살들이 안 익은 게 살짝만 익혀주시는 거예요.
반쯤 익혔을 때?
예.
이렇게 해서 따로 빼놓고요. 여기에다가 마늘을 살짝 볶을 거거든요. 마늘은 그냥 슬라이스 해주시면 되고요.
아, 버섯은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불 세게 갈게요.
네. 네.
버섯이니까. 그리고
그래서 살짝 볶아주시고, 그다음에 여기 버섯을 넣을게요.
자, 그럼 이제 그만 넣을게요.
다 넣어주시면, 여기에는 이제 소금을 추가를 조금씩 할 거예요. 살짝 볶아주시면 되고요.
요거 치워주고.
네, 버섯이라서.
닭이 속에서 익었을 텐데 언제 꺼낼까요?
닭이요, 지금 꺼내셔서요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왜 우리 장조림 하듯이.
식히고 해도 되죠?
예, 식히게 되고요. 버섯 자체는요, 기름을 더 안 넣어도 되는 게 사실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요. 불을 좀 약하게 하셔서 이제 천천히 볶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어린 조리사일 때 셰프들이 이렇게 무리한 부탁을 가끔씩 해요.
네.
뭘 해라, 뜨거울 때 해라, 이런 거. 그럼 하는 거죠, 뭐.
제가 마르살라를 지금 집어넣을 거예요.
무시하고 바로 가. 오, 많이 넣어.
취하라고.
불 안 붙이고? 남자라면 불. 붙었다, 붙었다.
넣고 이제 약간 이제 졸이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요.
이게 소스가 끝난 상황이에요, 지금?
네, 여기다 이제 스톡 남은 걸 좀 부어가지고요, 농도를 잡아낼 거예요. 그다음에 여기 치킨 있잖아요. 이 치킨을 여기 넣어주면 되고, 찰레 제가 타임을 조금 넣어줄게요, 안에다가요. 이걸 네.
라임 넣고
주시고,
닭은 이렇게 계속 다 찢어 놓으면 되죠?
네, 여기 브로콜리하고 브로콜리를 먼저 넣어주시고요.
넣어주시고, 자, 내가 이제 닭을 여기다가 장조림 찢듯이 찢어놨는데, 그거 뭐 이렇게 안 썰고 이렇게 찢는 이유가 뭐예요?
네, 결 따라 먹게 되면요, 좀 부드러운 느낌이 나더라고요.
아, 그 자르는 거, 부서지는 거보다 쪽쪽거리는.
전체적으로 야채가 부드럽기 때문에 같이 또 식감을 좀 내리기 위해서 제가 그렇게 부탁을 드린 겁니다.
그래요? 그러면,
여기 이제 완두콩하고요, 토마토, 바질.
아, 완두콩하고 토마토, 바질 세 가지?
네.
오늘은 시켜도 막 기쁜 마음에 가. 많이 안 시켜도.
토마토는 그냥 다 잘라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완두콩은 그냥 다 넣을까요?
완두콩은요? 다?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이 졸인 상태에서 치킨을 넣어줄게요. 아까 이 치킨을 다시 졸이는 거는 그냥 한 봤을 때 약간 걸쭉해지기 때가 있어요, 애들이.
얼마나 졸여요? 아, 지금부터 닭을 넣어서 같이 속에까지 맛이 배게?
예. 예, 이제 지금부터 닭을 넣어가지고 익히는 거예요.
토마토는 다 잘랐는데요.
네, 토마토 그냥 넣어주세요, 안에다.
다?
네.
색깔 진짜 예쁘다.
이렇게 토마토가 숨이 죽으면요, 시금치, 바질잎 넣으면 돼요.
네.
찰나에 저는
거의 다 완성이 됐네, 그럼.
네, 그거 다 써요. 한 번씩 뒤집어줘서 안쪽으로 배게. 오, 맛있겠다. 그래서 좀 저어주시면 되고요. 미네스트로네만 완성이 되면은 우리가 완성이 되거든요.
다 된 것 같아요.
네, 한번 간을 봐보시죠. 한번 드셔보시고.
소금 조금만 들어가면 끝났네.
조금요.
시금치 언제 넣어요?
네, 지금 넣을게요.
소금 넣고?
조금 넣을게요, 제가.
소금 넣고.
그럼 시금치 넣고,
시금치 넣고. 그대로 넣을게요.
잠깐만요.
짠.
네, 좀만 뜯어서 그냥. 와, 진짜 많다. 양 많은 거 오늘 미네스트로네 기대해 주십시오.
저거 1인분?
<laughs> 아니야, 이거 한 10인분 될 것 같아. 맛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바질잎을 좀 찢어서.
마무리. 위에다가 듬성듬성.
예, 예.